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팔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 드립니다. 우선 디앤디파마텍의 주가 끝나지 않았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분들 이 방송 보고 있다면 정말 현명한 겁니다. 맞아요. 우리는 디앤디파마텍의 주가가 올라가는 게 벌써 보여요. 그래서 이 주식은 지금부터 매집을 해놔야 이후에 급등할 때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벌써 미래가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디앤디파마텍 급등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감히 여러분에게 디앤디파마텍의 목표 주가를요, 이십만 원 이상으로 제시를 해드립니다. 현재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은 너무너무 저렴하거든요. 지난 방송에서 늘 말씀을 드렸어요. 디앤디파마텍은 지금, 어, 메시 치료제에 대한 임상 결과도 그렇고, 또 경쟁사가 지에스케이와의 계약했던 내용도 그렇고, 경쟁사보다 더 좋은 약물을 만들어내고 있고, 경쟁사가 만들어냈던 계약 규모를 보면 이 디앤디파마텍이 앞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의 가치가, 맞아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았죠. 맞아요. 지금 투여 기간이 중요한데요. 투여 기간에 따라서 주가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런 시기적절한 흐름까지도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데, 어, 오늘 방송이 좋으면 제가 한 번 더 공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호응이 좋으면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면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게요. 지난번 방송은, 어, 많은 분들이 맞아요, 뭐 매수하고 올라가니까 아유 뭐 알아서 가려나, 가려나 보다 이러면서 좀 놓치시는 것 같은데요. 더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딱 봐도 매집이거든요. 매집이거든요. 시세 안 나왔어요. 우리가 매집이라고 하는 거는 간단해요. 주가가 개인 투자자가 만들어낼 수 없는 흐름이 만들어졌는데 특정 가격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데 시세가 안 나온 거예요. 시세가. 이를테면 수요가 급증하면 주가는 상승하죠. 공급이 급증하면 주가는 반대로 하락을 해요. 그런데 누가 봐도 수요가 가득해요. 근데 플랫폼의 파이프라인 가치, 추가 계약에 대한 가치 따져보면 얘가 지금 올라갈 이벤트가 다가왔거든요. 전고점 뚫어내는 건 정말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디앤디파마텍 좋은 내용 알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꼭 눌러봅시다. 저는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시면 기분이 정말 좋은데요.
여러분이 누르시는 좋아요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이 디앤디파마텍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확인하게 되는, 중요한 정보를 확인하게 되는 또 하나의, 맞아요, 징검다리가 될 겁니다. 전고점을 뚫어내는 이런 과정들은 어, 우리가 이 메시 치료제에 대한 내용, 어, 임상 결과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왜 이렇게 안 가냐라는 거예요. 그죠? 왜 이렇게 안 가냐? 간단합니다. 지금 얘네 보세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창 열심히 끌어올려 줄 것처럼 하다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씩 따라 붙으니까 어때요? 맞아요. 주가를 눌러버리죠. 기관 쪽에서도 매수를 하다가 좀 눌렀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떤 과정이냐면 간단해요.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디앤디파마텍을 매수하기도 하고 매도하기도 하는데요. 보통 이 디앤디파마텍을 매수했다가 이렇게 눌리면, 눌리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 이런 급등이 나올 때는 사람들이 주저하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나? 아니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면서요. 혹은 디앤디파마텍을 그동안 보유하고 오셨던 분들이 조금만 올라도 팔고 싶어요. 그거거든요. 그래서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 흔드는 거예요. 흔듭니다. 근데 이건 뭐 흔드는 것도 아니죠. 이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주가가 옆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 라는 것. 두 번째는 급등 이벤트가 하반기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 실제로 갭상승하고 나서 갭 구간 반납하지 않고 주가가 맞아요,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 이것만 보더라도요, 우리가 디앤디파마텍을 지금 매수해야 될 이유는 충분해 보여요. 우리가 디앤디파마텍을 십오만 원 전고점, 전고점 십오만 원을 돌파하는 이유도 명확해지죠. 매수하자라고 했을 때, 매수하자라고 했을 때, 매수하자라고 했을 때 매수하세요. 매도하자라고 할 때 매도해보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저점과 고점에서 매수와 매도를 해서 수익이 나는 투자자가 될 겁니다. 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남기시면 제가 디앤디파마텍 일정에 대한 기간도 좀 말씀드릴 거거든요. 바이오는 뭐니 뭐니 해도 핵심 일정이 중요해요. 투여 기간에 따른 내용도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중요한데요. 지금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네, 우리 영상 응원하시면 다음 방송에서 더 자세한 내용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디앤디파마텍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여러분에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데요. 여러분에게 어, 지금 영상 보시고 문자를 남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만 이천칠백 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삼만 원 하던 주식이요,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요, 맞아요, 팔만 사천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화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일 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이천칠백사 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천팔백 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디앤디파마텍 핵심 주가 분석 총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이 만들어내고 있는 임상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어요. 경쟁사가 지에스케이와의 계약을 했는데요. 경쟁사의, 어, 경쟁사와 지에스케이의 계약 내용을 보면은 맞아요. 조 단위가 넘어가거든요. 근데 디앤디파마텍은 경쟁사보다 우위에 있는 약물을 만들었어요. 더 좋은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더 좋은 가치 평가를 받아야 되고 더 좋은 milestone, 로열티, 계약 규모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 사천억 원인 건 맞아요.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저렴한 건데 그럼에도 당장 안 가는 건 주가를 흔들고 가려고 하는 세력의 핸들링도 있고요. 또 말씀드렸듯이 디앤디파마텍은 일정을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기도 하고 일정에 따라서 지금처럼 주가가 쉬어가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반응이 좋으면 여러분이 많이 많이 응원하시면 이 일정에 대해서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미리 대비합시다. 문자 꼭 남겨놓으시고 저와 함께 디앤디파마텍으로 수익을 내서요, 덕분에 디앤디파마텍 수익 잘 봤습니다 하시면 좋겠어요. 오늘 디앤디파마텍 주가 분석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